안녕하세요. 한빛티비 한빛입니다. 오늘은 박서진님 시월 스케줄 알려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월 십사일이죠. 창원 행사가 있습니다. 경남도민의 날 기념음악회. 장소는 경남도청광장, 시간은 오후 다섯 시. 네, 또 에스비에스엠, 에스에스필, 에스비에스 필에서 선상의 더 트롯쇼 오후 여덟 시 하고요. 십오일입니다. 영양 행사인데요. 영양군민체육대회 영양동선운동장 오후 네 시. 네, 시월 십칠일 스케줄입니다. 네, 김해 행사입니다. 전국체육대회 폐막식입니다. 김해종합운동장 오후 다섯 시 반. 어, 티켓 소지자만 입장 가능하다고 하니까 참고 바라고요. 시월 십팔일입니다. 홍성 행사 광천 토굴체우젓 광천 조미김 대축제, 네, 광천 전통시장에 오후 일곱 시 이렇게 있으시고, 십구일 날입니다. 문경 행사 있으신데요. 문경사과축제 문경새재 야외 공연장. 네, 시간은 오후 세 시입니다. 네, 대구 행사 있으십니다. 같은 날 오징어 게임 어울림 콘서트 율하체육공원 잔디광장 오후 일곱 시에 나오시고요. 또 케이비에스 살림남, 살림한 남자들 투에서 오후 아홉 시 십오 분에 나오시고요. 네, 시월 이십일입니다. 청송 행사 주왕산 시와국악의 만남, 장소는 주왕산 대전사 주무대 열두 시고요. 예산 행사 또 있으신데요. 예산 장터 삼국축제, 네, 예산 상설시장 일원에서 오후 두 시 반, 네, 요렇게 한다고 합니다. 네. 또 서울 행사 마포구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 월드컵 공원, 네, 평화의 광장 오후 일곱 시에 있다고 합니다. 여기까지 한빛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